자, 3, 2, 1, 1인 텐트 야외 취침.
택배 왔습니다. 택배 왔어요. 아니 아니야. 이거 빌드 다른 거 쓸게. 빌드 다른 거 쓸게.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떠들고 나 같은 건 무시하고 욕하는데 네가 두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냐. 텐트 위에 선크림을 바르라고? 천재냐? 아니 잠깐만, 선크림을 내 얼굴에 안 바르고 텐트 위에 바르면 내 피부는 안 상하면서 햇빛은 차단하네? 찾았다. 누가 젓가락 개봉 안 되고 누가 쓰레기통에 버려놨어. 쓰레기통 앞. 알잖아 너를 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린 너를.